누구나 강릉. 향기로 힐링하는 여행. 우리와 함께 떠나볼래요? 강한 생명력을 품은 바다향이 느껴지는 곳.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입니다. 임금의 거처에서 정동쪽에 위치한다고 정동. 깊은 골짜기 안의 마을이라는 뜻으로 심곡. 동해 파도가 빚어낸 해안 단구의 절벽 아래 부채를 펼쳐놓은 듯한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이 펼쳐지는데요. 솟구쳐 오르는 파도와 옥빛 바다. 진한 바다향에서 강한 생명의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거칠고 단단한 생명을 가득 품은 돌과 바위가 태고의 신비를 고스란히 전해줍니다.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에서 만난 청명한 생명의 바람을 가슴에 담았습니다. 힐링 가득한 바다향 강릉 여행. 생명의 바람을 기억하다.